이렇게 영화 소개인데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무서운 거 말고 있잖아. 그냥 너무 사이코 같아서 나도 같이 정신이 이상해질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랑 하룻밤을 어떻게 하다 우연히 보내게 된 거야. 근데 이 여자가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거야. 근데 이 남자는 외과 의사고 이제 돈도 좀 있고 약간 이제 명성도 있고 이런 사람이야. 근데 이 남자가 이제 그 여자를 너무 막 이렇게 계속 보고 싶고 그런데 그 여자 남자친구가 있었어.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냥 계속 이제 멀리서 스토커처럼 쳐다만 보는 거야. 쳐다만 보는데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이 여자가 너무 보고 싶으니까 이제 자기 집 파티를 열어요. 파티를 열어가지고 이 여자를 초대를 해요. 그래서 이 여자가 초대해서 왔는데 거기서 이제 이 여자가 지갑을 놔두고 가요. 지갑을 놔두고 가는데 이 지갑을 핑계로 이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. 지갑을 이제 자기가 갖다 주겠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그 지갑을 갖다 주는 뭐 하나를 일부러 빼놓고 안 갖다 줘요. 이제 그 여자를 집으로 이렇게 데려오는 거죠. 집으로 데려가는데 이 여자 또 짜증이 나는 거야. 아, 빨리 달라고요 이러면서 내가 지금 당신하고 밥 먹자고 했냐고. 밥 먹자고 한 건데 왜 밥을 차리고 그러고 있냐고. 아, 나 진짜 짜증나게 나 지금 갈 데 있다고. 갈 데 있으니까 아, 씨, 진짜 짜증나잖아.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래가지고 아, 이 여자 막 되게 신경질 내, 신경질 내면서 아, 간다고 막 이러는데 그 남자 계속 붙잡아. 그러니까 아, 씨 이러면서 막 간다고 이렇게 뛰어가요. 뛰어가다가 이제 차에 부딪혀요. 그 장면 그대로 나오거든요. 차에 부딪히는데 차에 다리가 와그작하고 이렇게 돼요. 근데 이 남자 직업이 뭐라 그랬어? 외과 의사라 그랬잖아. 그래서 이 여자를 병원을 데려가야 되는데 병원을 데려가지 않고 이 여자를 집에서 수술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다리를 잘라요. 그리고 이 여자를 자기 집에 냅두는 거야. 그래서 자기가 간호를 하고 있다. 근데 이 여자는 이제 내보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난 당신을 사랑한다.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여자는 이제 미칠 것 같잖아요. 미칠 것 같으니까 막 이렇게 나중에 이제 가까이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막 목을 졸라요. 목을 조르면서 막 그렇게 하니까 이 여자의 팔을 또 잘라요. 이런 영화인 거야. 그래갖고 아, 이런 영화가 세상에 다 있어? 그래서 팔이 잘리고 다리가 잘린 여자를 이제 그 되게 이쁜 옷을 입혀놓고 의자에 이렇게 앉혀놓거든요. 근데 이 영화가 진짜 허무한 게 뭔지 알아? <laughs> 마지막에 끝날 때 아씨, 꼰. 그 남자가 이 여자가 사고 났을 때 병원에 데려다 줬어요. 이런 영화 얘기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? 하나 더 해도 돼요? 여자애 두 명이야. 근데 하나는 이제 엄마랑 사이가 좀 안 좋아요. 엄마랑 사이가 좀 안 좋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이제 16살인데 그래서 얘는 좀 약간 엇나가요. 엇나가는데 근데 약간 이제 학교에서는 인싸.
인싸고 이렇게 친구도 많고 막 이래요. 근데 이 친구가 친구가 하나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는 이제 화장도 안 하고 꾸밀 줄도 모르고 되게 막 부모님들도 되게 막 이제 화목한 그런 친구예요. 그래서 그런 친구인데 하나는 아싸고 하나는 인싸인 거지. 근데 이제 둘이 되게 친해요. 둘이 되게 친해가지고 항상 이제 둘이서 화상으로 전화를 막 해요. 화상 전화 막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16살이고 외국이다 보니까 뭐 외국에서 생일 파티도 하고 뭐 이런 것들 하잖아요. 이 좀 노는 친구는 이제 그런 데 가서 놀고 싶은데 이제 지 친구는 그런 데서 노는 애가 아니잖아. 약간 찐딴 거야. 그래서 찐따니까 이제 안 끼워주려고 하는데 나는 이제 그 좀 노는 친구는 무조건 이제 뭐 파티하고 이러면 또 친구들이 데리고 가고 싶잖아요. 생일 파티 오라고 하면은 그럼 내 친구 누구 데리고 갈게. 아, 걔는 좀 안 데리고 오면 안 돼. 그러니까 아, 그럼 나도 안 가. 내 친구 안 가면 이러니까 아, 그럼 데리고 와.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막 얘가 이제 그 여자애를 챙겨주는 거지. 그래서 노는 여자애가 친구한테 남자를 소개받아요. 근데 남자를 이제 뭘로 소개받냐면 사진 소개받고 얘 한번 만나볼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소개를 받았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남자애랑 이렇게 화상 채팅을 해요. 화상 채팅 막 이런 걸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 남자애가 자기 그 카메라가 고장이 났대요. 그래서 자기 카메라가 고장이 나가지고 자기 카메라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이 여자애랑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호감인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생일 파티를 또 가기로 했는데 그 파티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그 남자애를. 근데 그 남자애가 안 나온 거야. 그래서 안 나와가지고 이제 여자애는 좀 이제 띵 받죠. 띵 받아가지고 이제 왜 안 나왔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, 나 사실 거기 갔었다. 너 이제 뭐 청바지 이거 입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하지 않았냐고. 나 너 봤는데 내가 좀 약간 그게 없어가지고 숫기가 없어가지고 널 봤는데 너무 이뻐서 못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한번 이번에 용기 내서 내가 너한테 갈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 남자애랑 이제 약속을 잡았어요. 그러고 나서 이 여자가 실종이 됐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이 남자애한테 연락을 해요. 그 남자애를 알잖아. 아니 나 못 만났다고 만나기로 했었는데 이렇게 얘가 안 나왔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그 여자애한테 얘기하는데 너 근데 사실 뭐 찐따잖아 뭐 하잖아 뭐 너 뭣도 없잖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너 사실 뭐 뚱뚱한 편이지 이러면서 너 밖에 나가면 뭐 남자들이 안 놀아주지 뭐 이런 식으로 뭐 너 친구도 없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 남자애가. 그래가지고 아니 왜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하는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기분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얘기를 하고 이제 이 여자애가 이제 자기가 어렸을 때 받은 곰인형을 이제 항상 이제 냅두는 곳이 있었어. 그래서 그 장소에 가가지고 이제 곰인형 끌어안고 울어. 근데 그 장면에서 이제 뒤에 있잖아요. 남자 그림자가 하나 쓱 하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아, 거기서 소름 끼치대요. 노는 여자가 실종이 됐잖아. 그래서 그 여자애를 이제 찾는다고 이제 실종 신고를 하고 이게 좀 유명해져갖고 막 뉴스도 나오고 이렇게 됐어요. 근데 뉴스를 나오고 하니까 이제 제보를 하잖아.
제보를 하는데 한 불법 패티시 사이트에 이 여자애랑 비슷하게 생긴 얼굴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찍어서 이제 그걸 제보를 한 거야. 제보를 했는데 거기서 그 사진이 팍 하고 뜨거든요. 아, 근데 그 사진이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. 일부러 코 이렇게 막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연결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사진 찍어 놓는 거 있잖아요. 안 노는 친구 걔도 같이 납치를 당해요. 여튼 그런 건데 이제 그 영화가 이제 일깨워주고 싶은 거는 SNS 함부로 하지 마라, X된다 이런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외에서는 직접 진짜 그렇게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하라 이런 얘기예요. 근데 그게 좀 약간 내용이 너무 안에 있는 이게 내가 다 말을 못 하겠어요, 이게. 근데 그게 너무 잔인한 거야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있잖아요. 정신이 내가 어지러운 거 알아요? 이런 미친 영화가 너무 많은 거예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이런 사이코 같은 영화 온천지. 그래서 그 영화도 그래서 나중에 그 여자애가 이제 납치를 또 당해요. 납치를 당했는데 막 거기에서 있잖아. 이 여자애도 이제 여기다가 막 목줄 채워놓고 이제 언제 자기 풀어줄 거냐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여자애가 거기서 이제 성폭행도 당하게 되고 뭐 이렇게 인간답지 못한 대우를 하는데 그걸 다 영상을 찍는 거야. 그 영상을 찍어서 팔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거지. 그거 보면서 아, 존나 진짜 미친, 와 진짜 쓰레기 미친놈들 천지다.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다니까요. 야, 내가 얘기하는 영화들이 한 번씩 보고 좀 맛깔나지 않아요? 나도 설명하는 게.
예, 아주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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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이에요.